아, 네, 안녕하세요. 아, 지오, 저, 비행끼 티비입니다. 아, 이번 시간에는 그 컨텐츠가 아니라, 일단은 제 모습을 오늘은 공개하진 않을 거예요. <laughs> 아니, 컨텐츠가 아니라, 그냥 뭐 시청자들한테 바라는 영상입니다. 요즘 따라 구독자가 계속 여덟 명에서 하고 있거든요. 네. 여덟 명에서 자꾸 안 늘어가지고, 시청자 여러분, 뭐, 그냥, 구독 누르는 거 돈 내지도 않고, 그냥 톡 한번 누-, 눌러도 되잖아요. 네, 제발. 그래서 제발 구독 한 번만 눌러주세요. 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제발 구독 딱 한 번만 눌러주세요. 어, 네. 구독자 오십 명이 제 목표예요. 오십 명 하면 제가 얼굴도 공개, 그 얼굴도 완벽하게 공개하고, 큐 앤 에이도 하고, 라이브 영상도 찍고, 게임도 하고, 같이 영화도 볼 거예요. 네. 그리고 저 나중에 일본 가거든요. 일본? 아, 아니지. 베트남 가거든요. 베트남에서 뭐 여러분께 추첨을 통해 기프트 카드를 드릴 거예요. 네. 그래서 구독 한 번만 제발 눌러주세요. 뭐 어렵지도 않잖아요. 그래서 응. 뭐, 네. 영상이 대, 그, 그게 되, 그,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시고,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바, 아, 비바.